안녕하세요. 일 학년 통합사회 디딤영상 이십오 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화에 따른 변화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세계화와 지역화의 의미와 특징을 잘 알아두고, 그 다음에 세계화로 인한 다양한 양상과 변화를 잘 파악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화가 가져다 주는 문제점, 그리고 그에 따른 해결 방안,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세계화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세계화. 세계화는 국경을 넘어, 국경을 넘어 국가 간, 지역 간의 물자와 사람, 정보 등이 교류하고 이동하는 그런 현상이 활발해질 때 우리가 세계화라고 그러는 거죠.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국가 간의 경계를 넘어 세계, 세계가 단일한 생활권으로 통합되어가는 흐름, 이런 것들을 세계화라고 하죠. 우리 삶의 공간이 개별 국가의 경계를 넘어서 지구촌 전체로 확대되는 그런 현상을 세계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배경을 보면 교통통신의 발달에 따른, 어, 시간과 공간이 축소가 되고 있죠. 어, 어떤 비행기, 항공, 항공기의 발달이라든지, 그다음에 인터넷 등의 어떤 통신이 발달하든지 이런 것들이 시간과 공간을, 어, 공간의 이동에 따른 그러한 문제점을 축소시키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세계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배경이 되고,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보면은 세계무역기구와 같은, 어, 이런 기구들이 출범하면서 자유무역이 확대되고, 이럼으로써 어떤 무역장벽이 낮아졌다는 거, 어, 이런 것들이 세계화를 촉진시켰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보면 경제적 측면에서는 국제사회의 상호 의존성이 어떻게 될까요? 세계화는 상호 의존성이 증가되고 있죠. 증가되고 상품이나 자본, 노동 등의 생산 요소가 국가 간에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지역 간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그래서, 어, 어떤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놓고 이런 어떤 무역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상품이 개발되고, 그다음에 경영 마인드도 어떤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측면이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세계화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문화적 측면에서 보면은 의식주, 음악, 영화, 스포츠 등 문화 요소의 교류가 증가하고, 그다음에 다양한 문화 체험 기회가 증대되고 있다. 그리고 국경을 초월한 세계 문화가 등장하고 있다. 이런 측면이, 어, 세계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서 세계 문화는 주로 어떤 선진국의 문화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인류의 보편적 가치가 확산된다. 인권, 자유, 평등, 민주주의와 같은 이런, 어, 누구나 가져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어, 사람들이 갖게 된 거죠. 이런 보편적 가치가 확산되었다라는 것도 세계화의 영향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역화를 보면 특정 지역의 독특한 사회적 문화적 특성이, 이런 지역의 특성이 어떤 독자적인 가치를 가질 때 우리가 그거를 지역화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지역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그 다음에 지역의 고유한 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어떤 어, 전략적인 의미에서도 이런 지역화가 중요하게 생각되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화 전략을 보면 지리적 표시제, 장소 마케팅, 그 다음에 지역 축제, 그 다음에 지역 브랜드, 이런 것, 이런 지역화 전략을 통해서 세계 무대에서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역이 세계화의 주체로 등장하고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이를 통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이런 어떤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차별할 수 있는 지역의 고유한 정통이 세계의 보편적인 가치를 접목하여 경쟁력을 어, 갖추도록 그렇게 하는 어떤 노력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화와 지역화는 서로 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고, 한 지역의 고유한 문화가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또 어떤 지역의 어떤 세계화의 어떤 가치가 또 어, 들어오기도 하고 이러면서 세계 속에서 정체성과 경쟁력, 이런 어떤 지역의 문화, 어떤 사회적인 특징이 없어지지 않고 그 정체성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세계화의 어떤 틈바구니 속에서 경쟁력을 갖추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세계화 어떻게 바라보아야 될까? 라고 했을 때 세계화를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관점. 이 관점은 크게 두 가지 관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긍정적인 관점과 부정적인 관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세계화를 바라보는 관점, 상, 상품 선택의 폭을 확대시킬 수 있다는 것은 주로 긍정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다양한, 다양한 종류와 상품을 우리가 접할 수 있다는 거. 이거는 긍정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어, 자료 이 번을 보면은 질병이 확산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 지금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대, 코로나십구 시대도 결국은 세계화의 어떤 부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런 코로나십구가 세계화 이전에는 이런 질병이 급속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퍼지진 않았겠죠. 그렇지만은 지금 세계화 시대에 많은, 어, 사람들과 물자가, 어, 활발하게 이렇게 이동하는 그러한 시대에서는 이런 질병도 급속히 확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배경이 된다라는 거. 이거는 부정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다국적 기업이 활동하고 있다라고 봤는데, 개발도상국가는 어, 어떤 일자리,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은 자국 산업이 발전하지 못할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 다국적 기업이 진출하면은 그 다국적 기업의 어떤 그런 산업과 관련돼서는 아무래도 어, 발전할 기회가 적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이런 어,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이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아동 노동 문제. 어, 이런 것들은 부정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떤 어, 값싼 인건비를 노리고 어, 많은 선진국가의 어떤 기업들이 어, 다국적 기업들이 진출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불거질 수 있는 어떤 노동 착취 문제, 그 다음에 어떤 그 노동 환경의 환경, 열악한 노동 환경의 문제, 이런 것들은 부정적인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화 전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까 네 가지 얘기했었죠. 먼저 지리적 표시제. 상품의 특성과 품질에 생산지의 지리적 특성이 반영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보석 녹차인 경우에는 보석이라는 지역의 어떤 녹차를 재배하는 그런 특성을 잘 반영시켜서 국가가 해당 지역에서 생산, 제조, 가공된 상품임을 표시를 할 수 있도록 인정해주는 제도, 지리적 표시제죠. 어, 우리 보석 녹차, 횡성 한우, 뭐 이런 식으로 프랑스 까망베르 치즈, 이런 칠레 와인, 뭐 이런 것들 지리적 표시가, 표시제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장소 마케팅. 특정 상, 장소를 상품으로 인식하고 사람들이 선호하는 이미지를 개발하여 지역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홍보 전략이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홍대 거리라는 어떤 특정 장소의 이미지가 있죠. 그런 것들을 어떤 그 마케팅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무슨 연리단길이라든지 뭐 압구정동의 로데오 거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장소 마케팅의 어떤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오스트리아 찰스부르크의 모차르트 활용 홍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 축제. 세 번, 지역화 전략 세 번째로 지역 축제를 들 수 있는데, 지역의 고유한 특성을 이용한 축제를 할 수 있겠습니다. 보령 머드 축제라든지 리우 카니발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지역 브랜드. 지역에 생산되는 상품과 서비스 또는 지역 자체에 부여한 하나의 고유한 상표.
뭐를 들 수 있는데, 여기 요 네 가지 지역화 전략의 구체적인 좀 더 다른 사례들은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역화 전략과 관련돼서 어, 그 지역 브랜드와 관련돼서 지역 브랜드 I, I love New York 이렇게 있고, 뉴욕시, 덴버, 그 다음에 여기 암스테르담, 이런 어떤 지역 브랜드, 지역 브랜드의 어떤 지역화 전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 우리나라를 보면은 세계 속의 경기도, 뭐 화성시, 길이 열리는 화성시, 에코피아 가평, 자, 이런 사례들을 들 수 있겠습니다. 세계화는 어떤 영향과 변화를 가져왔을까 했을 때, 자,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게 세계 도시가 형성되었다라는 거. 그래서 정치, 경제, 문화 등 다양한 측면에서 세계의 중심지 역할을 하는 이런 세계 도시들이 어, 많이 늘어나게 되었다는 거. 런던, 뉴욕, 도쿄와 같은 그런 도시들이 많이 생기게 됐죠. 그래서 국제협력과 분업이 확대되고 생산의 국제화가 증진되고 정보통신이 발달하게 되면서 이런 세계 도시들이 많이 만들어졌고, 수업 시간에 이런 세계 도시와 관련된 어떤 자료를 보면서 좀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이 세계 도시들이 갖고 있는 특징, 자, 이런 특징들을 한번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생산자 서비스업이라는 거는 상품이나 서, 서비스의 생산 및 유통 과정에 필요한 서비스업으로 이런 금융 같은 거, 어, 이런 것들이 생산자 서비스인데, 보통 이 세계 도시들은 이런 생산자 서비스업이 발달하게 됐고, 특히 이런 금융업 같은 것이 발달했다는 것이 세계 도시의 어떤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으로 다국적 기업이 성장하게 됐다는 그런 특, 세계화의 어떤 영향을 둘 수 있겠습니다. 국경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생산과 판매 활동을 하는 기업을 다국적 기업이라고 하는데, 세계 각지의 자회사나 지점 생산 공장을 운영하고 있죠. 우리가 흔히 뭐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 하면은 맥도날드라든지 무슨 나이키라든지 뭐 아니면은 어 뭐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명품 회사들, 어 그런 회사들은 다 다국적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 기업 이윤의 극대화를 위해 각 기능이 공간적으로 가장 적절한 곳에 위치하도록 분리되는 현상을 공간적 분업이라고 하는데, 이 다국적 기업은 이런 공간적 분업을 활용해서 어, 어떤 본인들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본사라든지 연구소는 주로 세계 도시, 그 다음에 생산 기능을 하는 공장은 어, 개발도상국가의 어떤 인건비를 잘 인건비를 인, 그 줄이기 위한 그런 방안으로 그런 인력을 잘 충원할 수 있는 도시에 많이 만들고, 그 다음에 판매를 담당하는 지점이 있고, 이렇게 공간적 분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그다음에 최근의 경향을 보면 제조업, 농업, 유통업, 외식업 이런 다양한 분야에 진출하고 있다는 거. 그다음에 다국적 기업 간의 경쟁과 동시에 협력적 네트워크를 잘 형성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국적 기업의 본국을 보면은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국외에서 얻은 수익으로 본국에 또 다른 투자를 유발시킬 수 있다는 좋은 점이 있지만은 생산 공장이 국외로 이전됨으로써 본국 입장에서는 실업률이 증가할 수 있다는 거, 그런 부정적인 측면이 있고, 다국적 기업을 유치하는 국가들 입장에서는 고용 창출로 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있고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부정적 측면으로는 다국적 기업의 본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가 심화되고 그 다음에 그 관련 산업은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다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이상.